먼저 와서 사이트 얼마나 timely 시간에 되는 말라기서 사 장에 트낙의 맨 마지막 글 하나님께서 호소하십니다. 내 종 모세에게 명한 Torah를 기억하라. Torah 기억하는 거. 그 다음에 이것을 집행하기 위해서 내가 엘리야를 먼저 보내리니. 그래서 아비의 마음, 자식의 마음, 이것들이 서로 불순종하고 틀어졌던 것을 Torah의 회복을 통하여 정렬시키, alignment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주께로 가고 주의 참 섭섭하신 마음이 우리를 향하시고, 이게 마지막 때거든요. 그래서 이분들이 시작한 이 히브리 뿌리 운동이 활발하게 진행돼가지고 막 곳곳에 막 가정에서 모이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특징은 이분들은 Saturday, 토요일 날 모여요. 그러니 모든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교회는 토요일 날은 비어 있어요. 그러니까 꼭 교회를 빌려서 예배를 드리고 또 가정에서 드리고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런 사람들이 불어불어한 것을 제가 막 큰 이 우리가 앞으로 가야 할 길이 이 길이다 라고 여기에 참석하시는 어, Messianic 이 히브리 뿌리 운동을 하는 훌륭한 주의 종들을 만났어요. 만나가지고 개인적으로, 그리고 그분들한테서 히브리어도 배우고 막 신학을 공부하고 개발하고 그래가지고 작년에는요 자동차를 타고 시애틀에서 시카고까지 자동차를 타고 갔다 왔어요. 한 열흘 걸렸나요? 근데 그 간 이유는 우리 히브리, 우리 Torah 예시바, Torah Theological Seminary의 영어권, 일본 사람 중에 스시를 잘 만드는 막 유명한 쿡이 있었어요. 이분이 이상하게 자기 히브리어를 그렇게 좋아해. 그리고 그 식당에 모든 클라이언트가 유대인들이 많대. 그래가지고 유대인들하고 물어봤어 뭐 이렇게 해가지고 성공한 사람이 이거에 막 확 뒤집어져가지고 우리 신학교 돌아가지고 지난 오월에 졸업해서. 그래서 작년 제가 팔월 달에 시카고에 가가지고 격려해주고 만나고, 또 그분이 지금은 모든 걸 다 정리해가지고 캐리 아웃만 하시더라고요. 아주 간단하게. 그 딱 들어가 보니까 딱 들어가자마자 너무 놀랐어요. 예슈아 하마시아, 예수님 그 히브리의 예수님을 그린 그림 있지 않습니까? 기독교에서 그린 예수님하고 달라요. 이런 탈릿도 있고, 벌써 이 제가 이제 탈릿을 입은 것은 아, 오늘은 성별된 날이기 때문에 제가 Torah를 공부할 때마다 하나님의 protection, 하나님의 anointing, 이것을 제가 이게 타겟으로 있고, 이건 우리 전명자 목사가 쓰는 여자용입니다. 그래서 어, 뭐 그분이 막 이런 것도 준비하고 또 일본 분이 야마카 갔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완전히 유대인이 돼버렸어요. 그리고 그분이 순복음교회 전도사인데 영어권으로 그 순복음 본 목사님은 뭐 무슨 다른 메시지를 전하, 순복음 메시지를 전하는데 이분은 영어로 무슨 메시지를 전하면 히브리 뿌리를 전해요. 그랬더니 히브리 뿌리를 받은 그 성도들이 더 많이 은혜를 받는 거예요. 어디에서 도대체 이와 같은 아, 것이 있었느냐 해가지고 결국은 지난 칠월 달에도 제가 아, 갔다 왔는데 저 깃발은 뭡니까? 예후다, 유다 기파하고 그 다음에 막 수많은 사람들이 와가지고 Davidic dance를 합니다. 막 즐거워하고 기뻐하고 막 이 Torah는 우리 마음속에 기쁨과 평안을 줘요. 오늘날 우리 여러분과 저에게 필요한 게 뭡니까? 기쁨과 평안입니다. 그래서 막 즐거워하고 기뻐하고 이 찬양을 인도하는 이 그룹들은요, 러시안 유대인들이에요. 그 러시아에서 온 유대인들 이세들이 와가지고 막 찬양을 하고, 그래서 많은 은혜 받고 성령 충만 받고 뭐 굉장히 많았어요. 요건 아까 뭡니까? 아까는 예후다인데 이건 뭐 에프라임 <laughs> 두 깃대. 이제 나중에 정리하시고 제가 드리는 말씀을 그냥 믿으시면 여러분은 에브라임입니다. 에브라임. 예. 그래서 우리가 아, 이스라엘에 속하여 있는 하나님의 선민이요 아브라함의 백성입니다. 오늘 우리가 공부하는 Pinchas, 이건 히브리 말로 Pinchas, 비느하스, 이 Torah portion의 배경을 보면은 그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모세는 끝나고 갈렙과 여호수아가 들어가기 직전에 엄청난 일이 벌어졌어요. 발람이 그 전에, 이 Torah portion 전에 발람이 나와요. 이스라엘을 막 이 저주하는 이것을 막 하라고 했는데 발람 선지자가 그렇게 저주를 하려도 이스라엘을 저주할 수가 없어. 그래가지고 한 가지 한 일이 다른 길이 있다. 이스라엘을 쓰러뜨린 일이 있다. 해가지고 그 모압 여자들을 이스라엘 사람들을 이렇게 막 seducing 해가지고 성적으로 영적으로 죄를 짓게 만듭니다. 그래서 그 들어가기 직전에 모압 땅에, 이제 막 가나안 땅을 직-, 들어가기 직전에 이 모압 땅 평야에서 들어가기 직전에 있었던 일입니다. 그 모압 사람들이 이방신에게 절을 하고 제사를 드리고 그 다음에 꼭 한 사람이 또 음식을 먹습니다. 하는 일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초대를 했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참 이건 정말 조심해야 돼요. 우리가 누구하고 밥 먹는 걸 굉장히 조심해야 돼요. 거기 가가지고 그 여인들이 뭐 페스티벌도 열어주고 그 다음에 그들이 절하는 그 이방신에게 같이 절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하나님께서 얼마나 노하신지 몰라요. 또 무슨 일이 있었냐면은 시므온 파, 파 중에 아주 능력 있는 지도자 한 사람이 모압 여인과 함께 텐트에 들어가서 엄청난 일을 저질렀어요. 이때 비느하스, Pinchas가 많은 큰 창, 긴 창을 가지고 와가지고 그 범행을 저지르는 두 남녀를 꽉 죽여버렸어요. 그 광경을 볼 적에 우리 사람들이 너무했다. 뭐, 그 현장에서 어떻게 재판도 안 하고 이렇게 죽이나 여러 가지 얘기가 나올 수 있죠. 그러나 하나님의 생각은 사람의 생각과 다릅니다. 그 광경을 보고 제일 칭찬하고 잘했다, 너무너무 멋진 일을 했다 하고 칭찬하신 분은 예슈아 하마샤 하나님이십니다. 그 모든 내용들이 오늘 Torah 포션에 포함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 이제 보면은 오늘 우리가 정말 축복을 받기 직전에 가나안 땅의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 직전에 있었던 일입니다. 저는 영적으로 어떻게 해석하냐면 지금 우리 곧 영광의 날이 옵니다. 만왕의 왕 만주의 주가 우리가 그렇게 기다리는 신랑께서 오실 날이 가까워있습니다. 그래서 그 영광의 땅에 들어가기 직전 지금에 조심을 해야 돼요. 이때 조심하지 않으면 똑같은 옛날을 repeat합니다. 이게 우리가 고린도전서 십 장을 보면 과거에 있었던 모든 일은 말세를 당한 우리에게 경계로 주었느니라.
이래서 이 Pinchas가 하나님을 대신하여 하나님의 질투를 그대로 전가시켜가지고 그걸 처리하는 것을 오늘 우리가 배울 줄 알아야 돼요. 그러므로 여기에서 야훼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의 영혼을 redeem, 피로 값주고 사셨습니다. 구속하셨고, 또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sanctify, 성결시키고 지킬 수 있는 모든 경건에 속한 영적 도구를 여러분과 제게 다 주셨습니다. 누구든지 순종만 하면은 이것을 극복할 수 있는 힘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와 같은 그 축복을 순종을 하느냐 안 하느냐 하는 이 선택은 여러분과 저의 몫입니다. 그래서 결과가 달라집니다. 오늘날 우리가 육체적으로 또 약할 때 뭘 합니까? 육체적 운동을 하죠. 그러나 육체적인 운동뿐만 아니라 영적으로 보면 경건의 연습이 있습니다. 그래서 육체적 운동도 참 유익합니다. 그러나 더 유익한 것은 경건의 연습입니다. 그래서 이 체격이 좋은 어떤 남성이 손에 에, 운동기구를 가지고 막 운동을 하는데 그 아령을 가만히 보니까 Torah scroll, Torah scroll로 여러분의 영을 연습해야 돼요. Torah portion을 배우고 순종하고 이것이 마지막 때 필요합니다. 그리고 우리들에게는 아까 우리가 불렀던 카도시, 거룩이라는 이 하나님의 도덕적인 질서가 마지막 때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이게 하나님께서 마지막 때 우리를 부르신 이유입니다. 사실 우리들의 영은요, 우리 속에 있는 영은 우리의 필링, 감정, 그 다음에 결심하는 의지, 이런 것들을 컨트롤해요. 그런데 이 자유의지를 주관하는 우리들의 영이 Torah를 통하여 연습이 안 되면은요, 굉장히 문제가 많습니다. 어저께 우리 전명자 목사로부터 Blueprint of the Heaven, 하늘의 청사진, 그게 뭡니까? 여러분과 저의 모든 영적인 생활의 질서는 하늘의 패턴을 받아요. 그래서 그 하늘의 패턴이라는 추상적인 영적인 세계를 히브리 관점에서는 콘크리트처럼 만져보게 하여 뭘 주시는 지상의 성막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성막은 하늘의 패턴입니다. 그림자입니다. 오리지널을 그대로 비춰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영적인 생활을 너무 추상적으로 그렇게 여기지 말고 매일매일 우리가 만져보고 하는 이 구체적인 콘크리트와 같은 생활로 Torah로 내 마음을 다스리라. 패턴을 주셨어요. 패턴이 뭡니까? 이 tabernacle 성막을 보면 성전 마당 뜰이 있고 그 다음에 성소가 있고 그 다음에 지성소가 있죠. 이 질서가 무너지면 큰일 납니다. 그래서 그 광야 생활 때 성막을 치고 난 뒤에 뒤에다 뭘 칩니까? 울타리를 치고. 모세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그 Torah 속에 내가 하늘의 식양 그대로 그대로 지라. 하늘의 식양대로 했기 때문에 바깥에는 울타리가 있죠. 성소 들어가기 전에 문이 있죠. 지성소 들어가기 전에 휘장 있죠. 다 구분을 해놨어요. 구분을 했다는 것은 아무나 거기에 들어갈 수 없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것이 지켜지지 아니하면은 무질서가 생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영을 구속하셔서 그 스피릿, 영이 여러분들의 의지, 감정, 생각 모든 것들을 어떻게 컨트롤하냐면은 성막의 패턴대로 질서를 지켜야 돼요. 그런데 우리가 이제 그동안 기독교에서 이렇게 뭐 무슨 영성운동 이런, 이런 것들 제가 막 분석을 해보니까 Torah를 배제했기 때문에 제멋대로예요. 그 자체가 chaotic, 카오스예요. 근데 우리는 Torah를 통해 가장 정확한 하나님의 영적 질서를 우리에게 이미 주셨어요. 그리고 문제는 그것을 빨리 깨닫고 순종하면 해결이 됩니다. 이게 히브리 뿌리 운동입니다, 여러분. 히브리 뿌리는 굉장히 영성이 깊어요. 그리고 영성이 깊은 것을 유지하게 유지시키는 하나님의 패턴이 우리를 보호해주고 그것을 끝까지 지킬 수 있는 힘을 주십니다. 루아크 하코데시께서. 그래서 한 번 이 히브리의 빠, 뿌리에 빠지면은요, 절대로 backsliding 안 해요. 그래서 이 마지막 때 교회 가장 필요로 하는 이 요구되는 이 영성운동이 히브리 뿌리 Torah 회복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서 Torah는 패턴입니다. Torah는 길입니다. Torah는 지시사항입니다. Torah는 의의 길로 가는 하이웨이입니다. 하이웨이.
그래서 우리가 자동차를 타고 하이웨이에 교통법규를 그대로 지키면서 쭉 가면 목적지에 아무 사고 없이 아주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joyride 하면서 거기서 도착이 돼요. 목적지는 예수 하마시악 예수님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질서도 안 지키고요. 막 제멋대로 막 스피드 위반하고 그냥 가다가 그냥 뭐 좋은 곳 음식점에 있으면 막 들어가서 쉬기도 하고 저 딴 길로 빠지기도 하고 제멋대로. 그래서 우리의 영이 우리의 속에 있는 영적 질서를 하늘의 패턴대로 주관하지 아니하면은 즉각 무슨 일이 생긴 줄 아세요? 하나님께서 시험을 주십니다. 어려운 일이 생깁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좋으신 하나님인데 왜 나를 이렇게 어렵게 하시고 시험을 주세요? 하고 우리가 막 컴플레인 하죠? 아닙니다. 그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것을 위해서 테스트를 허락하시는 거예요. 왜? 내 안에 주신 그 피로 값주고 하신 그 영을 가지고 내 속에는 영을 질서를 지켜야 되는 이것이 지켜지지 않기 때문에 너희가 이 Torah에서 얼마나 멀리 떨어져 있느냐 하는 것을 깨닫게 해주는 겁니다. 모든 것이 잘 되면은요, 안 돌아봐요. 우리의 영을 언제 돌아봅니까? 곤고할 때, 광야 생활할 때, 그때 돌아봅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생활 가운데 그런 신화가 오면은요, 가장 축복받는 기간이에요. 하나님의 보호하심의 기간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생활 가운데 이제는 직접 intervention 한 거예요. 내가 제대로 내가 준 선물을 제대로 관리를 못하니까 이제 내가 좀 해야 되겠다 하고 하나님께서 우리가 맘대로 드라이브하는 핸들을 주님이 직접 받으세요. 그래서 그걸 통하여 Torah에서 얼마나 많이 질서를 우리가 어겼는가 하는 것을 되돌려 놓습니다. 되돌려 놓으면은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He is the God of restoration. 회복의 전문가입니다. 아담과 하와에서 타락된 것을 끝내는 하나님께서 그 이상으로 회복하실 겁니다. 하나님의 에젠다가 그거예요. 우리 인간 부서진 것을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회복하시는 분이에요. 이 회복의 도구가 Torah입니다, 여러분. 자동차가 고장이 났을 때 그 메이커에서 매뉴얼이 있지 않습니까? 그 매뉴얼에 나타난 것을 보면은 어디가 고장난 걸 빨리 고칠 수가 있어요. 인간 이 설계 매뉴얼이 Torah.
그래서 처음 창세기 일 장부터 뭐가 나옵니다. 천지창조가 하잖아요. 하나님이 지으셨다. 인간을 지으셨다. 세상도 지으시고 인간도 지으시고. 그래서 이 세상이 고장나고 인간이 고장나면은 Torah를 통하여 우리가 회복을 합니다. 그래서 Torah가 주어진 목적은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오리지널 그 창조하신 그 목적 그대로 모든 것을 되돌려 놓은 거예요. 회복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회복이라는 말 꼭 쓰지 않습니까? Torah 회복, restoration. 그래서 아까 제가 우리의 속에 영적 질서가 무너졌을 적에 하나님께서 테스트를 주신다는 그 supporting 말씀이 레위기 이십육 장입니다. 레위기는 제사장 훈련입니다. 그래서 십사 절에 보니까 그러나 너희가 내게 정정치 아니하여 이 모든 명령을 준행치 아니하며, 뭔가 Torah에서 멀어졌다 이 말입니다. 그럴 때는 나의 규례를 멸시하여 마음에 나의 법도를 싫어하여 나의 모든 계명을 준행치 아니하면 나의 언약을 배반할진대 내가 이같이 너에게 행하리니 곧 내가 너에게 놀라운 재앙을 내려 뱃병과 열병으로 눈이 어둡고 생명이 쇠약하게 할 것이요 너의 파종을 헛되리니 너희의 파종을 헛되리니. 인간 열심으로 아무리 씨를 뿌려보세요. No way. 열매가 없어요. 왜? 이보다도 더 중요한 하나님의 Torah의 질서를 어긴 것을 다시 제자리로 갖다 놓는 이 작업의 목적 때문에 이걸 주셨기 때문에. 그래서 생명이 쇠약해야 할 것이요 너희의 파종을 헛되리니 너희의 대적이 그것을 볼 것이며. 실컷 나를 일을 했는데 이익을 다 가져가는 것은 내 뱅크 어카운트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전부 적들이 가져가는 그게 사인. 이 사인이 여러분과 저에게는 엄청난 축복입니다, 여러분. 만약 이게 없었더라면요, 주님 오시기 직전에 그때 그걸 깨닫고 하려면 시간이 없어요. 슬기로운 다섯 처녀 사건 아시죠? 마태복음 Matthew twenty-five. 막 신랑이 왔는데 등과 기름을 준비한 슬기로운 처녀는 그대로 돌아갔는데 그걸 준비하지 못한 처녀가 미련한 처녀가 뭐라, 나 좀 구워달라. No way. 이 Torah는 순간적으로 안 됩니다. 왜 순간적으로 안 되냐면 Torah를 몇 년 전부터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지금부터 삼천오백 년 전에 주셨어요. 이게 우리가 excuse를 할 수가 없어요. 모든 지시사항, 하나님을 따라가는 법, 섬기는 법, 이거 모든 규례를 굉장히 오래 줬어요. 오래전부터. 이래가지고 여러분과 제가 이제 마지막 때에 막 이 Torah 회복 운동을 위해서 이렇게 준비해서 막 절기도 지키고 안식일도 지키고 거룩한 훈련도 하고 Torah 회복을 통해 막 말씀 중심으로 내 안에 있는 질서가 없는 것을 하나님의 Torah의 패턴대로 질서를 잡아놓는 겁니다. 여기까지는 뜰이야. 여기까지는 성소야. 여기까지는 지성, 지성소는 하나님 만나는 것입니다.
성전은 하나님 섬기는 곳입니다. 뜰은 세상 생활하는 겁니다. 이러한 질서를 딱딱 우리가 구분짓는 것을 우리가 쉽게 말하여 discerning spirit, 영분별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Torah를 어떤 Torah portion을 일 년 동안만 여러분이 투자를 하시면 제일 먼저 오는 사인이 내가 얼마나 Torah에서 멀어졌던 삶을 살았던가. 구분이 되니까 그게 영분별입니까 아닙니까? 그게 영분별이에요. 내 영을 내가 볼 수 있는 것이 가장 귀중한 영분별이에요. 남의 영, 영혼, 우리 목사님들이 다 예언 기도하고 다른 사람이 영이라다. Before you do, take care of yourself. Don't pray for me, pray for you. Pray for yourself. <laughs> 내 영을 내가 분별할 줄 아는 것이.